동서, 정말 아니야?
또 왜 그러세요 정말. 아니라고요. 제가 미쳤어요? 아주버님이랑 절대 그런 사이 아니에요. 몇 번을 말씀드려야겠어요. 형님 제발 정도껏 하세요.
지금 내가 의심 안 하게 생겼어? 동네 사람들도 죄다 그러잖아. 다들 동서이가 울 신랑이랑 똑 닮았다고. 이제라도 솔직히 말해. 세상에 비밀은 없는 거야. 알아? 나중에 걸려서 더 큰일 당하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이실직고 하지.
아니라고 했죠? 형님이 아주버님이랑 결혼하신 지 지금 2년 다 돼가죠? 그 2년 동안 지금 저한테 계속 이런 건 알고 계세요?
난 합리적으로 의심하는 거야. 동네 사람들도 닮았다 하고 심지어 우리 부모님도 의심하고 있어. 그러니 내가 의심을 안 하게 생겼어? 우리 남편이랑 아무도 모르게 큰일 벌여서 나한테 맞잖아. 감히 그 천하고 더러운 몸뚱이를 함부로 굴려?
제발 그만하세요. 정말 지긋지긋하네요.
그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불어. 아니면 내 말대로 친자검사 하자니까. 뭐가 그리 찔려서 안 하겠단 건데. 뻔하지. 딱 봐도 사이즈 나오잖아. 너 그 둘 사이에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검사비가 어디 한두 푼이에요? 검사비 저더러 다 내라면서요. 의심하는 건 형님인데 왜 제 돈 들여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요?
검사비 핑계대지 마라. 가짜느니까. 동서 서방한테 이딴 짓 하고도 안 부끄러워? 하긴 서방이란 사람은 지금 얼마나 한국에 들어오고 싶을까. 동서 때문에 말이지. 자꾸 피하지 말고 검사 받아.
하, 그럼 검사 받을 테니까 저랑 남편 애로 판별되면 형님이 검사비 내세요. 형님한테도 나쁜 제안 아닌 것 같은데요? 형님은 무조건 저랑 아주버님 애로 확신하고 있잖아요.
어차피 하늘과 땅이 동서가 부정한 여자인 걸 다 알고 있는데 동서 말대로 해주지. 하고 하고 있어. 알겠어? 부정한 여자 같으니라고.
각오는 형님이 하셔야 될 겁니다.
말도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돼.
또 뭐가 말이 안 되는데요? 검사 결과 나왔잖아요. 아까 전에 두 눈으로 확인까지 하셔놓고 자꾸 뭐가 말이 안 된단 말씀이신데요?
내가 집에 와서 곰곰이 다시 생각해보니까 방법이 잘못됐어.
아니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 형님이 원해서 검사했잖아요. 근데도 못 믿겠다고요?
분명 동서에는 부정한 관계로 태어난 애가 분명하다고. 검사 결과 애가 똑같이 생긴 게 증거인데 그걸 어떻게 믿어?
와, 진짜 학을 떼게 만드시네요 정말.
그거 결과 의뢰할 때 바꿔치기해서 전달했을지 누가 알겠어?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형님이 나중에 의심할 수 있으니 같이 가서 접수하자고요. 근데 형님이 바쁘다고 알아서 접수하라면서요.
아 됐고, 난 그 결과 못 믿어. 그러니 검사비도 못 줘.
아니 그럼 어쩌잔 건데요?
내 두 눈으로 똑똑히 접수하는 거 다시 봐야겠어.
아니 검사비가 한두 푼이에요?
우리 남편한테 검사비 받을 테니까 내가 직접 샘플 챙겨서 갈 테니 그걸로 재의뢰 맡겨.
진짜 인생 피곤하게 사시네요.
너같이 부정한 여자한테 들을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좋아요. 단 저도 샘플 챙기는 것부터 접수하는 것까지 지켜봐야겠어요. 형님이 허튼 수작 부릴지 누가 알아요?
내가 동서 같은 줄 알아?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러든가. 난 100% 확신하니까 이번에 결과 나오면 넌 나한테 찢겨 죽을 줄 알아.
네, 어디 두고 보자고요. 만약 제 의뢰에도 결과가 오늘처럼 나오면 그땐 저도 가만 안 있을 겁니다.
큰 소리 빵빵 칠 수 있는 것도 지금뿐이야. 알겠어?
자, 이제 어쩌실 거죠? 결과가 지난번이랑 똑같잖아요.
어쩌긴 뭐라지? 이거 검사가 아주 엉터리구만 엉터리. 세상 사람이 다 알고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다고.
진짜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오네. 이보세요 형님. 형님 부모님이 저한테 예전에 매번 난리치다가 검사 결과 보여주니까 제 발로 직접 찾아오셔서 저한테 사과하고 가셨거든요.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게 분명히 말하겠다 하셨는데 대체 왜 그러세요? 마을 사람들한테도 결과 다 보여드렸고 이제 의심하는 사람은 형님 혼자뿐이라고요. 아시겠어요?
헛소리 하지마.
그래도 형님이라고 지난 2년간 저한테 이런 거 계속 받아주고 참아드렸는데 형님 이제 제가 곱게 안 보내드릴 겁니다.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그동안 저한테 난리친 거 피해 보상 톡톡히 받을 거고요.
피해보상? 이 망할 여자가 벌써부터 망령이 들었나 개소리도 정도껏 찢어대야지. 니가 게 무슨 수로 피해보상?
일단 저희 집에 지난 2년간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서 아주버님이랑 제 사이에 태어난 애라고 고성방가 쳐서 동네 사람들에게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한 거랑 우리 애 어린이집 찾아가서 유치원 선생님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절 유언비어 터트린 점, 그리고 형님의 아주버님과 제가 바람났단 걸 스스로 굳게 믿고 절 수차례 폭행한 점, 그래서 내일하는 변호사 찾아가서 고소장 접수할 거거든요?
고소는 뭔 놈의 고소? 요즘은 개나 소도 고소장 접수 받아준다디. 증거 있어?
증거? 증거도 없이 고소하러 가겠어요? 2년 동안 당한 게 얼만데 증거가 없겠어요? 우리 집 들어와서 폭행한 거 홈캠에 다 녹화돼 있고요. 통화 내용 녹음된 거 카톡으로 협박한 거 거기에 동네 사람들도 증인 되어주겠다 했거든요.
이거 아주 단단히 토른 여자네.
형님이 한두 번 이랬어야죠. 형님이 깽판 치기 시작하고 3개월 뒤부터 모든 기록 저장해놓고 증거 싹 다 모아뒀거든요. 언젠가 이날을 위해 고소미 처먹이고 싶어서요.
동서, 내가 미안해 동서. 가족 사이에 고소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나도 의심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잖아. 동서라면 안 그랬겠어? 그러니까 고소는 넣어둬.
와, 진짜 소름 돋네. 좀 전까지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더니 막 오락가락한가 봐요. 저기요 형님, 고소는 무조건 할 거니까 혹시나 하는 기대 마세요.
동서 제발.
어차피 아주버님도 형님이랑 이혼하기로 마음먹었다니까 고소장 날려드릴 테니 조만간 법정에서 뵙도록 하죠.
동서. 야, 너 제정신이야? 평소에 나를 얼마나 우습게 봤길래 소개를 시켜줘도 육즙 주룩주룩 흘러내리게 생긴 돼지 같은 남자를 소개시켜주냐?
왜? 맘에 안 들어? 너가 사진 보고 괜찮다 했잖아.
그건 그런데 만나보니까 통통한 게 아니라 약간 뚱뚱한 쪽이던데? 남 먹이려고 이딴 남자 소개시켜준 거임?
내가 널 매길 이유가 뭐가 있겠어. 그 오빠 살이 좀 찌긴 했어도 37살 치곤 피부도 좋고 주름도 별로 없잖아. 요즘 다이어트 하겠다고 운동 시작했다던데?
그럼 살을 빼고 나오던가 해야지. 배는 나와가지고 같이 다니기 쪽팔리더라. 내가 그 정도 폐급 만날 정도는 아니지 않나?
내가 그 오빠랑 알고 지낸 지 10년이 넘었는데 그 오빠만큼 사람 좋은 사람 없다.
아니, 나도 이제 35인데 사람 좋은 것만 보고 어떻게 만나냐고. 현실을 생각해야지.
나이가 있는데 재력을 안 볼 수 있겠냐?
그 오빠 재력이면 아쉬울 거 없지 않나? 얼마나 부자를 원하길래 그러는데.
아니 무슨 일 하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빌딩 관리한다고 말하던데. 37살 먹는 동안 얼마나 능력 없고 배운 게 없었으면 늑다리나 하는 빌딩 관리인을 하고 앉았냐고. 그걸로 돈이나 벌겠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 오빠 명문대 졸업했는데?
명문대? 넌 그걸 믿어? 너 같으면 명문대 나와서 빌딩 관리인 하겠니? 안 봐도 개구라지.
너 그 오빠랑 얘기 별로 안 해봤나 보구나? 그 오빠가 빌딩 관리한다 얘기했다고?
그렇다니까. 내가 아무리 고졸 출신의 월 170밖에 못 벌어도 그런 못 배워 처먹은 뚱땡이랑 만날 급은 아니지 않니?
아니, 너가 오해해놓고 무슨 소리임? 그 오빠 빌딩 관리하는 거 맞아.
그니까 그냥 빌딩 관리인이잖아. 빌딩 관리인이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냐고.
네가 하는 말 들어보니까 그 오빠가 빌딩 관리한다 했지 빌딩 관리인이라 얘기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응, 빌딩 관리한다 얘기했는데 그게 그 말 아님? 그 오빠가 뭐 빌딩 건물주겠어?
어, 그 오빠 건물주 맞는데?
건물주라고? 빌딩 건물주?
그렇다니까?
빌딩 관리인이 아니라 찐 건물주라고?
그럼 내가 너한테 이상한 사람 소개시켜줬겠어?
아니 넌 알고 있었으면 진작에 말해줬어야지. 아, 망했네.
그거야 서로 만나서 이것저것 질문하면서 알아가는 게 낫다 싶어서 굳이 얘기 안 한 것뿐이고 너도 괜찮다고 했잖아.
아, 미치겠네. 어차피 살도 뺀다 다짐했고 그 오빠가 얼굴 자체는 동안인 편이니까 살 빼면 괜찮은 와꾸 같은데 지금이라도 연락해봐야겠다.
지금 연락해봐야 이미 늦었지 싶은데?
아 몰라, 일단 해볼래. 저 안녕하세요. 어제는 잘 들어가셨나요?
네, 그런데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제가 너무 오랜만에 소개팅을 하다 보니 너무 긴장해서 경황도 없었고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서 오빠한테 실수한 건 없나 해서요.
아, 괜찮아요.
정말요? 다행이에요. 그래서 말인데 말 나온 김에 이번 주 주말에 뭐 하세요? 저랑 밥이나 먹을래요?
말씀은 감사하지만 괜찮습니다.
에이 그러지 말고 식사나 같이 해요 오빠.
아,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쪽 충분히 예쁘고 매력 있으신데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요. 죄송해요.
네? 충분히 예쁘고 매력 있으면 만나면 되잖아요.
아, 근데 제 타입은 아니어서 죄송해요. 마음에도 없는데 질질 끄는 것보단 그냥 처음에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드린 말씀이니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말아주세요.
아니 오빠, 난 오빠가 마음에 든단 말이에요. 여자가 굳이 먼저 이런 말 하게 해야겠어요?
마음에 드신다던 분이 어제는 왜 그러셨어요?
어제요? 제가 어떻게 했는데요?
저보고 뭐하냐 물어보시길래 빌딩 관리한다 얘기했더니 그다음부턴 질문도 잘 안 하시고 사람이 말하는데 듣는 둥 마는 둥 딴청 피우시고 휴대폰만 계속 만지작 거리셨잖아요.
아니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오랜만에 해보는 소개팅이라 긴장도 많이 한 상태였고 또 오빠가 하는 일을 제대로 얘기 안 해줬잖아요.
제가요? 빌딩 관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빌딩 관리인인 줄 알지. 누가 빌딩 건물주라 생각하겠냐고요.
빌딩 관리인이면 또 어때서요? 아, 제가 빌딩 건물주인 거 들어서 다시 연락하신 거구나. 어젠 빌딩 관리인인 줄 알고 퉁명스럽게 하셨다가 건물주란 소리 듣고 이제 와서 아쉬우니 연락하신 거죠?
네? 아니에요. 그런 거. 저 그렇게 속물 아니거든요.
죄송하지만 저 그렇게 어리숙한 사람 아닙니다만 제가 가진 재산 보고 달라붙던 여자 많이 봐서 그쪽이 어떤 생각으로 연락했는지 다 안다고요. 그래도 희진이 친구분이라길래 약간 기대하고 나왔는데 좀 유감스럽네요.
아니 정말 오빠 재산 보고 아쉬워서 연락한 거 아니라니까요. 그냥 어제 너무 떨리고 긴장돼서 저도 모르게 휴대폰에 계속 손이 가게 된 거고, 솔직히 오빠가 마음에 들었는데 오빠가 저에 대해 오해하실까봐 오늘이라도 어제 제가 행동했던 오해를 풀고 싶어서 연락드린 거라고요.
사람 면전 앞에 대놓고 무시하면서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며 귀찮다는 듯이 네네 하며 대답하는 태도가 어딜 봐서 긴장한 사람의 모습이죠? 어차피 그쪽은 제 타입 아니니까 서로 시간 낭비 말고 이쯤 연락하는 걸로 하시죠. 그럼 전 바빠서 이만.
야 이수아, 잘 지내냐?
누구세요?
나야 나 한심.
나 한심? 웬일임? 연락을 다 하고?
그냥 잘 지내나 궁금해서 연락해봤지. 한 3년 만에 연락하는 것 같다.
그래서?
그래서는 무슨 서운하게 왜 그러냐? 나한테 너무 차가운 거 아니냐? 그래도 한때 우리 커플이었잖아.
헤어졌으면 이제 남이지 무슨 과거 얘기를 하고 있음?
야, 나 대기업 들어갔다.
근데?
어떠냐? 예전에 너가 나한테 그랬잖아. 그렇게 살면 미래 없으니 지금이라도 준비하라고. 근데 어이쿠 이걸 어쩌나? 대기업에 입사를 해버렸네.
그거 자랑하고 싶어서 뜬금없이 3년 만에 연락한 거임? 대단하다 진짜. 그래, 축하하고 잘 지내라.
응? 이렇게 대화에 마침표를 찍는다고? 나 대기업 들어갔다니까?
그래서 뭐 어쩌라고. 축하한다니까?
야, 튕기지 말고 그냥 솔직히 말해. 나랑 다시 잘해보고 싶다고. 나 정도면 이제 여자 콜라가면 만날 수 있는 거 알지? 근데 특별히 너한테 먼저 기회를 주는 거라고. 그래도 예정이 있으니까.
넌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머리가 돌았구나. 헤어진 지 3년이나 넘었는데 찌질하게 대기업 입사했다고 그리 자랑하고 싶었니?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야, 대기업 들어갔으면 자랑해야지. 그럼 가만히 있을까? 나 이제 어디 가서도 전혀 안 꿀리거든. 대기업에 입사했으니까.
아, 알겠으니까 대기업인지 뭐기업인지 잘 쳐다니시고 이제 연락하지 마라. 재수없을라니까.
그래도 촌심 있는 건 여전하네. 아주 귀여워. 야, 우리 밥이나 먹자. 이번 주말 시간 비제.
내가 니랑 밥을 왜 먹음? 니랑 밥 먹느니 바퀴벌레랑 겸상하고 말지. 그리고 나 결혼했거든?
구라 까고 있네. 네가 무슨 결혼을 해. 널 누가 데려간다고.
되고 토요일 저녁에 가주역 1번 출구로 나와라. 이쁘게 하고 나와라. 알았지?
저기 대가리에 총 맞아서 빵꾸 뚫린 나한심씨, 저 결혼했다니까요? 글자 못 읽어요? 하긴 뇌도 빵꾸 났으니 이해력 수준 알만 하겠네.
네가 결혼했다고? 어떤 놈이랑? 뭐하는 놈인데? 보나마나 어디 초소기업이나 다니는 한심한 종자겠네.
니보다 훨씬 스마트하고 배려심 있고 능력 좋고 외모도 너같이 눈 쪽재진 애랑은 비교 불가거든?
뭐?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 갑자기 꼴받게 하네? 말 다 했냐?
여태껏 지 혼자 입 털어놓고 뭘 가만히 있었대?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네 대가리로 대기업? 말이 안 되는데?
안 될 게 뭐가 있어? 사람 일 모르는 거야. 알아? 하긴 너처럼 초소기업이나 다니는 애가 뭘 알겠냐마는. 그러니 남편도 초소기업 출신이지. 끼리끼리 만난다고 꼴 좋네.
우리 남편 회계사거든? 그리고 내가 아직도 조쏘기업 다니는 줄 알아? 나 작년에 공무원 됐거든?
뭐? 너 공무원 됐어? 아, 아니 그것보다 남편이 뭐? 회계사?
넌 어디 기업 입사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난 절대 못 믿겠거든? 너가 대기업? 그런 명함 있지? 한번 보내봐봐. 어디 기업 무슨 파트에 들어갔길래 그렇게 자랑질하고 싶어서 헤어진 지 3년이나 지난 나한테 연락을 했는지 너무 궁금하다.
명함? 명함 지금 없는데?
이럴 줄 알았다. 헤어진 지 3년이나 지나서 그렇게 허세 부리고 싶었니? 너 진짜 도라이구나.
아니 진짜 대기업 입사했다고? 카쇼 생명 들어갔다. 왜?
갓쇼생명? 너 보험파니?
지금은 그렇긴 하지만 판매왕이 내 목표라고. 아
그럼 그렇지. 네 뚝배기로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을 리 없지. 보험 설계사는 하고 싶으면 교육 이수 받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님? 판매가 어려운 거지 입사 자체는 어려울 거 없잖아.
어쨌든 대기업은 맞잖아. 지금 카쇼 생명 무시함?
내가 언제 무시했다 그래? 네 말대로면 대기업 안 다니는 사람이 어딨냐? 우리나라 사람 반이 대기업 출신이겠다.
하 진짜 개짱나네. 오랜만에 연락하는데 그렇게 재수없게 나와야겠냐?
네가 먼저 허풍 떨고 허세 부렸잖아. 누군지도 모르고 본 적도 없는 내 남편 조쏘기업 다닌다고 무시하더니 회계사라니까 바로 시무룩. 내가 공무원 됐다니까 또 시무룩. 너가 알던 예전의 내가 아니거든? 왜? 내가 생각보다 너무 잘 살고 있으니까 배알 꼴리니?
네가 언제까지 잘 사나 두고 보자.
응, 벽에 똥칠할 때까지 잘 살 예정이니까 넌 평생 남시기하고 허세나 부리며 살아라. 너랑 이제 냄새나서 연락 못하겠다. 차단한다. 바이.